My grandmother, 나의 할머니는 lived, 사셨습니다. Deep, 깊이, in the woods, 숲속에서. Didn't she? 그렇지 않나요? Kirsty would ask. Would 과불습입니다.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 뭐뭐 하곤 했다. 늘 했던 건 아닌데요. 가끔 하곤 했다죠. 커스티가 물어보곤 했다. In the dangerous wood. Dangerous, 위험한. 위험한 숲속에. 장소가 나온 다음에 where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합니다. 학교에서는 관계 부사라 그러죠. Wolves, wolf, 늑대, wolves, 늑대들이 lived, 살고 있던. Anne-Marie heard, hear, heard, heard. Heard라 읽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Heard죠. 앤머리는 들었습니다. A small noise, noise, 시끄러운 소리. 한 작은 시끄러운 소리를 들었습니다. A squirrel, 다람쥐. Perhaps, 아마도, 아마도 다람쥐겠지. Or, 아니면 a rabbit, 토끼든지. Scamper, 여기저기 뛰어다니다. Scampering, 뛰어다니고 있는. Nearby, 근처에. She paused. Pause, 잠시 멈추다. 그녀는 잠시 멈추었습니다. Stood, stand, stood, stood. 섰습니다. Still, still은 여전히 말고 motionless 뜻이 있습니다. 움직임이 없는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On the path, 길 위에. And smiled, 그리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Again, 다시. Kirsty would have been frightened. 조동사죠. 조동사 뒤에 나오는 동사는 원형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have는요, 원래 had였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 전에, 전에 커스틴 아마도 frightened, 놀란, 겁먹었을 것이다. 과거에 대한 상상이죠. 아마 커스틴은 이 정도 되었으면 깜짝 놀랐을 걸, 엄청 겁먹었을 걸. She would have grabbed. 커스틴 아마도 grab, 붙잡다. 붙잡았을 거다. Anne-Marie's hand. 앤머리의 손을 and said. 그리고 말했을 거다. Wolf, 늑대야. But, 그러나 Anne-Marie knew. No knew known. 앤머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That, 알고 있는 내용. These, 이것들. Woods는 숲인데요. 여기서는 나무들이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결국 숲은 숲입니다. 보통 단수 취급하는데요. 하나죠, 하나. 근데 여기서는 여러 개로 봤네요. 가끔 여러 개로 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나무들은 또는 이 숲은 were not like, like 뭐뭐 같은, 뭐뭐와 같지는 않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The woods, 그 숲과 in the story, 이야기 속에 있는 숲과는 같지 않다는 사실을. 이야기 속에는 늑대가 나오죠. 근데 이 현실에서는 늑대는 없다는 사실이죠. There were, 있었습니다. No, 하나도 없는. 하나도 없는 wolves, 늑대들이나 or 또는 bears, 곰들, or tigers, 호랑이들이 있었습니다. 늑대나 곰이나 호랑이는 전혀 없었습니다. None of the beasts, none, no one. The beasts, 야수들, 그 야수들 중에서 그 어떤 것도 하나도 없는 것이 that은 관계대명사인데요. 앞에 있는 야수들을 설명합니다. Populate, 어디 어디에 살다. Kirsty's vivid imagination, vivid, 생생한.
커스티의 생생한 상상 속에 사는 그 야수들 중에 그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She hurried. 그녀는 hurry, 서두르다. 앤머리는 서둘렀습니다. 동사 뒤에 온 계속, 계속 서둘러 갔습니다. Still은 혼자 쓰이면 여전히보다는 however입니다. 하지만 they were very dark. 이 they는 the woods죠. 뒤에 나온 these woods인데요. 원래 하나로 보는데 가끔 이렇게 복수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숲은 매우 어두웠습니다. Anne-Marie had ever followed. 앤머리는 이전에 followed, 따라가 본 적이 있습니다. Ever는 굳이 뜻이 없는데요. 이전까지, 이제까지. This path, 이 길을 따라가 본 적이 있습니다. In the dark, dark 어두움, 어두움 속에서 before, 전에. She had told, tell, told, told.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그녀는 이전에 말했었습니다. Her mother, 그녀의 어머니에게. 뒤에 말한 내용이 나오겠죠. She would run. 그녀는 달리겠다고 말을 했었죠. 서둘러 간다는 의미죠. And she tried. Try, 시도하다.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She turned. Turn, 몸을 돌리다. To the right, 몸 쪽으로, 오른쪽으로. And head, head, 향하다. 향했습니다. Deeper, 더 깊이. Into 뭐뭐 안으로. The woods, 숲 안으로 향했습니다. It was why. Why는 왜인데요. 그 이유라고 해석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것이 그 이유였다. Mama and Peter had needed to guide. Need to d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Guide, 안내하다. 엄마와 피터가 안내할 필요가 있었던 그 이유였습니다. 누구를 안내했는데요? Those, 그 사람들을. 사람 뒤에 who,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하죠. 뭐 strangers, 낯선 사람.
이곳에 새로운 사람, 이곳이 익숙치 않은 사람이었었던 the Rosens, 로즌 씨네 가족, and the others, the other 그 나머지 들, the wrong turn, 잘못된 turn, 돌기, 한 번에 잘못된 돌기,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잘못 돌면 would have taken, take 데려가다, take took taken 그들을 아마도 데려갔을 겁니다. Into danger, danger 위험, 위험 속으로 데려갔을 겁니다. So, 그래서 Little Red Riding Hood, 작은 빨간 승마 모자는 carried, 날랐습니다. 가지고 갔습니다. The basket of food, 음식 바구니를 and hurried, hurry 서두르다, 서둘렀습니다. Along, 뭐뭇을 따라서 쭉 따라가면서 원래 가던 길을 쭉 따라서 through, 통과해서 the woods, 숲을 통과해서. It was a lovely morning. 이것은 날씨나 시간을 나타내겠죠? Was a lovely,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아침이었습니다. 이시 해석이 잘 안 되는 거죠. And birds, 새들은 were singing, sing 노래하다, ing 하고 있는, 노래하고 있는 이었다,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Little Red Riding Hood, 이 작은 빨간 승마 모자는 sang, sing, sang, sung, sang 노래했습니다. 또 또한 as 뭐할 때 she walked, 그녀가 걸을 때. 이 이야기는 앤머리가 스스로에게 해주는 옛날 얘기죠. 너무 무섭기 때문에요. Sometimes, 가끔 she changed, 그녀는 바꾸었습니다. That part, 그 부분을 of the story, 그 이야기에 telling 뭐뭐 하면서 말하면서 그것을 to Kirsty, 커스티에게. Sometimes, 가끔 it was raining, rain 비가 오다.
날씨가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Or even, 심지어 snow, 눈, 눈이 오다. 눈이 오기도 했습니다. In the woods, 숲속에는. Sometimes, 가끔. It was evening, 저녁. 시간이 저녁이곤 했습니다. Long, 길고, frightening, 무서운. Shadows, 그림자들과 함께, 그림자들을 가지고. So that, 목적. Kirsty, Kirsty listening, 귀를 기울이고 있던 커스티가 would snuggle, snuggle, 품에 파고들다. 커스티가 바짝 파고들 수 있도록 closer, 더 가까이. And wrap, 감싸다. 감쌀 수 있도록 감싸도록. Her arms, 커스티 자신의 팔들을 around Annemarie, 앤머리 주변에. But now, 그러나 지금은 telling, 말하면서 it, 그것을 to herself, 자기 자신에게 말하면서 she wanted, 앤머리는 원했습니다. Sunlight, 햇볕을 and bird song, 새의 노래를. 이야기 속에서는 무서워도 괜찮은데요. 현실 속에서는 너무나 무서운 거죠. 어둡고 무서운 숲을 혼자 지나가는 앤머리의 심리를 담은 글이었습니다.